액션.
저희 반 친구 성희를 소개할게요. 어? 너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너도 백설공주였어?
정말. 액션.
성희를 소개할게요. 어?
뭐야? 너도 백설공주였어?
참아야 돼. 어?
뭐야? 너도 백설공주였어? 잠깐만, 뭐라고?
잠깐만, 뭐라고?
아, 다른 공주도 많은데 왜 백설공주를 해?
우리 반 백설공주는 나지.
뭐, 누가 그래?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 태연이가 그러지? 태연이 걔는 너 좋아해가지고 큰일이다, 진짜.
야, 거기서 태연이 얘기를 왜 꺼내니?
아, 맞잖아. 아, 근데 내가 백설공주 뻘찜했는데.
아, 내가 먼저 이 컨셉 하기로 했단 말이야.
야, 나는 썸 타는 사람 없어서 억울해 죽겠다, 진짜. 백설공주도 못하고. <laughs> 이게 무슨.
썸 없어서 아쉬운요.
갑자기 열등감 오죠. 큐.
어서 오세요. 탕탕탕으로입니다. 한 번 더 해줘. 탕탕탕으로입니다. 탕탕.
와, 맛있겠다. 와. 야, 나도 하나만 주면 안 돼?
뭐 이렇게 좋아해? 한입 달라는 게 그렇게 웃겨?
어, 야, 나도 하나만 먹어보면 안 돼?
하나 먹고 싶어?
어, 여러 개 있으니까 나도 하나만 주라.
그래?
아싸.
어! <laughs> 야, 먹어. 미안.
맛있다. 거봉이 아니라 코봉인가? 나 눈썹 문신했어.
이거 잘 됐다.
잘 됐지?
어디서 했어 이거?
나 이거 탕후루 집에서. 아, 피 안 통해. 아, 손가락 피 안 통하면 어떻게 하지? 아, 됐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코에다 손을 넣는데.
왜 코에 손을 넣어?
내 코 성형외과거든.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나요? 마음이 긴장돼.
마음이 긴장.
아니 얘는 여기 봐봐 완전 끝. 이거 빼야겠는데?
아, 이빨 진짜 웃기게 생겼다.
당신 이빨입니다.
너 큰일 났어. 나 큰일 났어.
사랑니가 이렇게 하고 있던데?
진짜.
사랑니가 이렇게.
엄청
먹었어?
아니 짱구 그림체가 됐어. 짱구 그림 이렇게 옆에
진짜 감사합니다.
점잖아졌어.
아니 갑자기 조용해졌어.
지금 떠들면 안 돼.
기어.
야, 오늘부터 최고 하복 맞지? 자. <laughs> 왜 들어와? 야, 제모할 사람! 야, 얘가 제모 키트 있대.
진짜?
털밀 사람!
자, 여기 제모 키트.
심장 키트!
쟤 뭐하냐?
쟤 뭐한대?
아, 제모?
쟤 뭐한대?
쟤 뭐한대?
쟤
뭐하냐? 쟤 뭐하냐?
쟤 뭐한대?
아.
겨울 동안에 또 많이 자랐어.
아이고, 야 이거 털 바닥에 털 이거 뭐야? 아우, 그러니까 교실에서 제모 그런 거 하지 마. 아우, 이 털 이거 누구 털이야 이거? 에이.
아니 근데 털이 어떤 털이길래 잘
소리가 왜 이렇게 좋아?
아이스크림 부를 때
고르기 좋은 노래. 누가 먹어 누가 봐 올때 메로나. 아, 나 계속 해야 되구나. 누가 먹어 누가 봐 올때 메로나 안 나오는. 아, 잠시만요. 음을 또 틀렸다. <laughs> 뭐야?
누가 먹어 누가 봐 올 때.
아, 그래. 아, 좋았는데 나도.
한 입에 날려 냉장고로 만들어줘 아이스크림.
누가 먹어 누가 봐
올 때 메로나
안 나오는 설레임에
터진 거북알.
노홍철 씨가 언젠가 불러주시길 바라면서.
한숨 추다가
싹싹한 성승수 씨 세상 없는 생생성신사는 못할 시사상 세신사 성승수 씨는 소심하고 성실한 삼수생이네. 씩씩하고 쓸쓸하게 생선 먹다가 시상상.
싹싹한 성승수 씨 수수한 심세수 씨 서로 식사 수사슴이요.
아니, 우리도 콘서트 무대 했는데 우리 통편집했더라?
와, 이거 분명 우리 또 동생이라고 무시한 거야. 그지, 맞지? 어?
그니까.
어, 내 옷! 너가 나한테 선택 양보 하나 했지! 어야, 하지마. 알았지?
뭐래? 불거라 하지마, 한입 달라 하지마, 심부름 시키지마.
너가
먼저 태어난 게 뭐가 그리 잘난 건데 나도 이제 너만큼 그만큼 컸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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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에이, 이거 너무 작은데? 너 아빠한테 가라. 에이. 왜 안 가지? 어. 가! 따라올 거야! 가! 좋아, 가보자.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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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오케이. 그다음에 한 명 한 명 잠깐 한 명 한 명 좀 찍을게요.
아, 클로즈업으로 찍어요?
자, 레디 큐. 괜찮아, 괜찮아. 새우 같아. 레디 큐.
우리 어디로 나가야 돼?
어디로 나가야지.
어디로 나가야 돼?
문이 저기 있잖아.
어, 문이다.
아까 절로 나가.
문이다.
일단 문으로 나가.
여기 어. 여기 어. 다시 다시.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레드 스톱.
영화 끝났다.
자, 자, 큐.
아, 아, 오케이.
저게 컨셉이야, 저게.
저렇게.
저렇게 재밌게 하는 거거든.
아, 알겠어, 알겠어. 재밌겠다. 어.
야, 배추, 이거 뭐 하고 있어? 빨리 자물쇠를 찾아! 고기도 뭐 하고 있어? 아! 자, 열쇠 찾아, 열쇠! 산소가 부족해. 빨리 문 열어야 돼. 뭐해, 배추! 진짜 웃기다.
어지럽겠다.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안 할래!
저게 컨셉이야, 저게 컨셉. 저래야 재밌는 거거든.
저렇게까지 해야 돼?
쟤는 뽕 뽑았다.
아, 뜨거!
잘한다, 잘하네.
해리가 더 부끄러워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 해리 어디까지 가는 거야? 계속. 계속 이렇게.
너가 그거 살펴보는 동안 내가 이걸 파악하고 있고 너도 이거 보는 동안 내가 이거 파악하고 있으니까 좋아, 우리 나갈 수 있겠다.
아니 같이 풀어야지.
아니야, 나는 이걸 살펴봐야 돼.
아니 봤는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더 뒤져봐. 해리 뭐 보여?
안 보여.
안에까지 꼭. <laughs> 그래. 디투랑 우디도 보다가 뭔가 있으면 나한테 알려줘. 상황을 파악할 수 있어야 돼. <laughs> 너네 하는 게 정말 중요해. 나한테 알려주는 게 정말 중요한 거야. 그래, 내가 상황을 파악하고. <laughs> 너네가 알려줘야 내가 상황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꼭 나한테 알려줘. 내가 상황 파악할 수 있게.
오케이.
아, 우리 모르잖아 지금. 딱 봐도 모르는 문제야 이거는.
첫 번째 문제 힌트 쓰면 안 돼. 힌트 세 번밖에 안 된단 말이야.
나 진짜 궁금해 미쳐버리겠어. 이거 빨리 다 말고 싶단 말이야. 스토리 진행하고 싶어.
아, 좀만 풀어보자. 그래.
나 진짜 빨리 가. 근데 궁금해 미쳐버리겠어. 이거 답이 뭔데? 나 진짜 답답한 거 나 못 참아.
맞아, 안 돼, 안 돼,
답답해 지금. 아, 가슴 막 막막하단 말이야.
물어봐, 물어봐.
가슴이 왜 먹먹해?
거의 아빠 놀이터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아, 쓰지 말자 하다가 하도 먹먹해가 없어서.
가슴이 먹먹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
이런 식?
네, 그런 식.
거기까지 해야겠다.
큐.
야, 뭐야, 이거 써야 되는 거야?
써야 돼, 써야 돼.
이런 것까지 해야 돼?
냄새나, 냄새.
마라탕 컨셉?
마라탕, 마라탕.
이런 식으로?
오, 똑같다. 똑같다.
정확히 똑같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큐. 뭐 거기서 나오네. 뭐야?
뭐야?
그러니까
The magic star.
큐.
자, 일행분들 다 오셨나요?
네.
아, 네. 그러면 마라이스케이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마라탕의 재료가 되셔서 마라탕이 <laughs> 끓기 전까지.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나 어차피 안 찍고 있으니까 웃었어.
왜 울어? 울고 있어.
아, 그 인간 걸리신 분들에게는 끝나고 마라탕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한번 다시 해볼까? 인간이시면 끝나고 다시 큐.
아, 인간이시면 끝나고 마라탕 재료로 마라탕 끓여드려요.
아, 제로 마라탕. 제로 마라탕.
아, 인간이신 분들에게는 끝나고 마라탕 재료로 마라탕 끓여드립니다.
레디 큐!
이번에 잘해야 돼. 얘들아, 이번에 잘해야 돼.
큐! 이번에 잘해.
큐하고 해.
탈출? 탈출. 마라탕 컨셉 맞네. 알바생 예쁘시다. 사랑합니다.
야, 너 안 했지 내가. 아, 오늘 하루 종일 그 드립 치고 싶었는데 아니 이거 중요한 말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죄송합니다.